잼민아, 빨개떡이라고 들어봤니?
제 나이에 그거라는 게 오히려 이상하지 않을까요?
해장라면으로 이만한 게 없단다. 시작! 먼저 냄비에 물과 콩나물을 넣고 2분간 데쳐줘. 2분 뒤 콩나물은 건져주고.
그냥 처음부터 같이 넣고 끓이면 안 되는 거야?
잼민아, 플레이팅 해야지. 틈새라면, 떡국떡, 매운 고춧가루, 후추를 넣고 3분간 끓여줄 거야. 3분 뒤 면과 떡을 건져준 다음 국물에 계란 하나를 넣고 딱 1분만 더 끓여줘. 마지막으로 건져놓은 면 위에 국물을 부어준 다음 데친 콩나물, 대파, 다진 청양고추,
안 그래도 매운 라면인데 청양고추까지?
김가루 올려주면 끝!
이건 너무 매울 것 같은데요.
그럼 봉지에 대패 삼겹살, 부침가루, 다시다, 설탕, 후추, 계란을 넣고 잘 섞어줘.
형, 라면 다 불겠어요.
이제 거의 다 끝났단다. 그리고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대패 삼겹살을 부어준 다음 대파 올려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돼지고기 육전까지 끝!
계란이 더 많으면 육전이 아니라 계란전 아닐까?
뚝딱!